네, 전국에서 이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 회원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우리가 지금 산천초목의 초와 관련된, 풀과 관련된 글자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아, 우리가 음, 어쩌다가 이 글자를 하게 되었나요? 왜 이 풀과 관련된 글자를 먼저 시작하게 되었나요? 또 기억이 안 나네요. 네, 그러면 풀과 관련된 마지막 부분 보시죠. 사백십칠 강, 사백십팔 강입니다. 십일 권에 육백사십칠 쪽 보시죠. 자, 여러분들 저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어디까지 올라가고 싶습니까? 한 이삼십 년 전에 일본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을 때 부장까지 올라가고 싶다고 한 사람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때 저는 의아했어요. 왜냐하면 한국 사회에서는 부장은 그렇게 높은 위치가 아닌데 어떻게 부장까지밖에 안 올라, 어, 올라, 자기가 부장까지 올라갔으면 하, 그런 바람을 할, 바랄까. 왜 그랬었냐면 일본의 사회는 이미 안정돼 있었기 때문에 회사들이 다 안정돼 있다 보니까 뭐 회사가 점점 커져야 계장, 대리, 뭐 과장, 부장, 뭐 이사도 될 거 아닙니까? 근데 회사가 이미 딱 안정돼 있고 이직이 많지 않으면 부장까지 올라가는 것도 쉽지 않아요. 과장으로, 과장으로 끝나는 사람들도 꽤 있었어요. 그 당시 이제 한국은 막 성장기였기 때문에 조금만 지나면 막 대리, 과장, 부장, 뭐 이무, 전무, 막 상무 올라갈 때였어요. 근데 지금 또 한국은 이제 어떻습니까? 여러분 대기업 다니시면 부장에서 끝나는 사람 많죠? 네. 그렇습니다. 이, 이 부장할 때 부자가 이겁니다. 뭔 부자입니까? 떼 부자, 거느릴 부자예요. 떼 부자, 거느릴 부자. 자, 잘 보십시다. 이 글자 플러스 고릅이죠? 오른쪽에 보면 고릅이라 그랬죠? 네, 언덕 부자가. 자, 그럼 이 글자가 뭐냐? 이게 부풀 부자입니다. 안일 부자는 아직까지, 대, 아직까지 이 대지를 뚫고 나오지 못한 식물의 뿌리를 본던 글자라면, 날생자는 대지를 뚫고 올라온 하나의 식물의 모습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이 부자는 뭐냐? 부풀 부자는 막 올라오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뭔가 꿈틀꿈틀대 대지에서, 대지가 이렇게 땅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식물이 막 이제 올라오려고 해요. 막 우물 트기 전에 땅이 부풀어 올라. 이 부풀어 오른 모습에서 이 부풀 부자가 생긴 거예요. 부풀 부자, 침 부자입니다. 부풀어 오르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럼 보시죠. 부풀어 오르다. 땅이 부풀어 오르다. 부풀어 오른 땅 뭐예요? 북돋을 배자, 배양할 배자입니다. 식물을 심고, 우리가 식물, 나무를 심고, 이게 약간 땅을 약간 높이, 높이 만들어서, 그죠? 예. 식물을 이렇게 심었어요. 그러면 여기다 좀 이렇게 대지 위에다가 약간 이 뿌리 부분에다가 흙을 좀 높이에서 누르잖아요. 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배양할 배자, 북돋을 배자입니다. 자, 사람이, 사람이 부풀어 올라요? 사람이 부풀어 오를 수는 없죠. 사람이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곱배자입니다. 곱배, 점점 배자입니다. 배가하다, 배율, 배수. 그렇습니다. 근데 배달 민족 할 때도 이거 써요. 그때는 뭔 뜻인지 모르겠어요. 배달할 때도 쓰고 배달 민족 할 때도 씁니다. 곱 배자입니다. 점점 배자입니다. 자, 돈이 부풀어 올라요? 돈이 부풀어 올라요. 돈이 부풀어 올라요. 뭔 말입니까? 물어줄 때는 내가 백 원의 손해를 끼쳤어요? 그럼 백 원만 물어주면 안 되죠. 백십 원, 백이십 원. 물어줄 때는 손해본 것보다 좀 더 더, 더 해가지고 돈을 줘야 돼. 그러니까 배상할, 물어줄 배자입니다. 배상할 때. 손배소 할 때 배상할 배자입니다. 언덕이들, 언덕이 부풀어 오른다. 언덕이 부풀어 오른다. 뭡니까? 언덕이 부풀어 오른다. 언덕이 커진다. 우리는 기댈 수 있는 언덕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말 하잖아요. 이 수행하는 이 부하가 언덕처럼 점점 점점 힘이 세지거나 수행원이 점점 많아지면 뭐예요? 언덕이 부풀어 오른 거죠. 기댈 수 있는 예, 사람이 늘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모실 배자, 수행할 배자입니다. 배석, 배심 그래요. 배석, 배심. 그러니까 부풀어 오르는 거죠. 옆에 있는 사람, 배석했다는 것은 여기 있는 사람 외에 또 있는 사람을 말하는 거죠. 네, 부풀어 오른 뭔가 도움, 도움을 줄 것 같은 이런 뜻이에요. 배석, 모실배, 수행할 배, 도울 배자입니다. 자, 부풀어 오르면, 부풀어 오르면 칼도가 들어가면 뭐예요? 쪼갤 부자입니다. 해부하다. 해부하다. 네, 쪼갤 부자예요. 부풀어 오르니까 반으로 짜게. 안에 뭐가 들었는가 보기 위해서. 왜 저게 부풀어 오를까? 네, 해부할 때 쓰는 말입니다. 부풀어 오르는 부분을 칼로 잘라내는 모습에서 해부하다 할 때 사용되는 것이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 글자는 뭡니까? 마을이 부풀어 올랐다. 마을이 부풀어 올랐다는 것은 사람이 점점 많아져서 마을이 부풀어 올라, 올라야만 그게 마을이 되는 거 아닙니까? 마을이라는 것은 한 집만 있다고 마을이 되는 게 아니죠? 여러 집이 있을 때 그게 마을입니다. 그러니까 고을이 부풀어 올랐다는 것은 고을이 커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고을이 커져야 부장도 생기는 거죠. 딱 한 명 부하밖에 없는데 뭐 부장입니까?
직원이 한 명밖에 없는데 무슨 장군이 있고, 예? 이러, 이럽니까? 그러니까 커진 마을, 부풀어 오른 마을. 그래서 떼 부자, 거느릴 부자가, 거느린다는 것은 뭔가 좀 있어야 거느리는 거죠. 예? 그래서 부장 이런 말이 생겨났고 거느릴 부자가 되었습니다. 회사가 점점 커지는 것, 마을이 점점 커지는 데서 떼 부자, 거느릴 부자가 생긴 겁니다. 발음기호로 쓴 글자가 이 보리, 네, 보리, 보살, 보자입니다. 보리, 보살, 보자입니다. 보리수 할 때 쓰는 말입니다. 네, 이거는 예, 발음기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풀과 관련된 마지막 글자 보시죠. 육백사십팔 페이지 예, 쌍날 철자 보시겠습니다. 쌍날 철자, 왼손 자자라고 합니다. 풀 한 포기의 모습이에요. 풀 한 포기의 모습이 쌍날 철자고, 이것이 대지에서 나오는 풀은 날생자입니다. 근데 요거에서 이렇게 쓴 글자가 있어요. 에, 주둔하다. 미군 부대가 어디 어디에 주둔하다. 아프리카에, 아프가니스탄에 구, 예, 군대를 파견했어요. 한국에서. 그 어느 지역에 머무를 거 아닙니까? 주둔하다 그러는 거예요. 옛날 전쟁터에서 전쟁을 나가는 그 부대가 머무르는 장소가 주둔하는 거예요. 이게 둔자가 그 글자입니다. 진칠 둔자입니다. 식물의 뿌리가 어떤 지역을, 지역에 뿌리를 박고 있듯이 그 사람들이, 군대들이 오면 말뚝을 박습니다. 깃발을 꽂아요. 그리고 그 주, 주변으로 어, 막사를 짓고 예, 말과 병거들을 예, 주둔시키고 머무르죠? 주둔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진칠 둔자입니다. 발음기호로 써가지고요. 우리가 이 쇠금자가 있으면 무딜 둔자입니다. 둔탁, 우둔, 둔감하다 할 때 둔할둔, 무딜 둔자입니다. 쇠가 아, 이 땅속에 오랫동안 말뚝이 바, 박혀 있으면 녹이 슬고 또 박을 때 끝이 무뎌지니까 무딜 둔자가 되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무딜 둔, 둔할 둔자입니다. 무디다 둔하다는 것은 칼날이 무뎌진 것이고, 예, 그렇잖아요. 끝이 뭉퉁해진, 뭉퉁해진 거잖아요. 예. 그거 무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칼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발음기호로 써가지고 이 진칠 둔자에다가 머리 혈자가 들어가면 조아릴 돈자, 가지런히 할 돈자입니다. 정돈 이러는 거예요. 이 진칠 둔자잖아요. 이게 진칠 둔자. 진칠 둔자인데 머리 혈자가 있어요. 군대들이, 군사가 어떤 그 어느 지역에 말뚝을 박고 깃발을 세우고 거기에다가 막사를 치고 머무르잖아요. 사람들이. 정리정돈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정돈이란 말이 나와요. 조아릴 돈자. 근데 사돈 할 때도 이거 씁니다. 돈자를. 가지런히 할 돈자, 조아릴 돈자 씁니다. 놀랍게도 우리가 어떤 사람을 두둔하다 할 때도 이거 씁니다. 이걸 이럴 때는 두날 둔자인데, 두날 둔자인데, 두둔하다 할 때 한자를 이거 쓰더라고요. 두둔. 두날, 이게 두날 둔자예요. 이게 두날 둔자, 두날 둔자라 그래요. 이럴 때는 두날 둔자, 두날 둔자라고도 합니다. 두둔이란 말은 뭐예요? 두둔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감싸주는 거잖아요. 이 두자가 말 두자거든요. 그러니까 대박에다가, 대박으로 곡물을 푸는 장면이에요. 푸고는 고봉으로 푸잖아요. 고봉으로 푸는 것은 마치 머리 위를 이렇게, 예, 우리가 감싸주는 것처럼. 그래서 두둔에 사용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게 두둔하다 할 때 이 한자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이거 필요 없습니다. <laughs> 지금 한, 한글만 알면 돼요. 그런, 그렇다는 거 말아두시죠. 그 다음에 물수가 들어가면 이게 혼돈하다 할 때 엉길돈자, 어두울 돈자입니다. 혼돈, 엉길돈, 어두울 돈자입니다. 이게 주둔하는 장면이잖아요. 그러면 한밤중에 사방이 분간이 안 되는, 예를 들어서 뭐 달도 안 뜨고 별도 안 뜨면 정말 옛날에 불빛이 없었기 때문에 지척 분간이 안 됐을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평지, 평원에다가 진을 쳐야 되는데 이게 그냥 뭐 냇가에다가 강, 강, 강 속에다가 막 물이 있는 어떤 그 늪에다가 이 진을 한번 쳐보세요. 엉망진창되잖아요. 혼돈스럽죠. 말과 이 병사들과 이런 게 나아갈 수도 없어요. 완전히 거기 갇혀버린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이게 엉길 돈자, 어두울 돈자가 되었습니다. 혼돈. 어두울 돈자는 어둡기 때문에 그런 데다 진을 치는 거죠. 그러니까 어두울 돈자가 되었습니다. 혼돈 하시면 되겠습니다. 발음기호로 써서 실사가 들어가면 생사, 순면할 때 생사순자입니다. 순결, 순면, 단순할 때 순수할 순, 생사순자입니다. 이 둔자가 발음기 역할을 했을 거예요.
아직 그 이유는 못 찾아냈습니다. 예, 순수할 순, 생사 순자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풀초자와 관련된 글자 전체를 보셨습니다. 여러분들 한 글자 한 글자 보시면 외우기 힘드시지만 전체를 보시면 개요가 잡히, 잡히겠죠? 예, 그리고 풀과 관련된 글자는 다 식물과 관련된 글자에 자주 사, 주로 사용되죠. 경우에 따라서 이처럼 다른 글자도 생겨납니다만 아무튼 여러 번 반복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